우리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 김정현 집사님께서 성경 봉독을 굉장히 이렇게 생생하게 해주셔서 이렇게 들으면서 참 이게 은혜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아까 소개를 못 드렸는데 오늘 그 새로 저희 교회 방문해 주신 우리 두 분 자매님이 저기 앉아 계시거든요. 잠시만 일어나시면 저희가 환영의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잠시 일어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예배 끝나고 어, 함께 식사 교제가 있으니까 꼭 참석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난주에 이 부활의 기쁨이 우리 삶에 가지고 온 새로운 희망에 대해서 함께 나눴죠. 여러분께서 한 주간 동안 이 기쁨과 희망으로 사셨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능력은 성경책에 쓰여져 있고 또 교회에서 계속 이야기되어지고 또 부활절 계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우리 삶의 그 근본이 되어야 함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여전히 희망이 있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의 인생이 암흑과 같은 그러한 어두움을 만났다 하더라도 그것이 끝이 아닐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절망의 끝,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곳이 바로 죽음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 죽음의 권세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가진 우리는 우리의 몸의 죽음을 넘어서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꿈을 꿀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부활의 신앙을 갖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절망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꿈을 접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늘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는 사람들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은 바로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야 할 이유가 되어 주는 것이죠. 부활의 신앙 안에서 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명을 늘 이 땅에 새롭게 불러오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생명을 불러오는 그 사역의 통로로서 부름받은 존재들인 것이죠. 여러분, 늘 이것을 기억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 새로운 생명을 이 땅에 불러오는 통로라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일하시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일하시고, 여러분이 속한 사회에서 일하시면서 하나님의 생명을 새롭게 하는 능력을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불러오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여러분의 삶은 그렇기 때문에 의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살만하고, 그렇기 때문에 늘 새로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을 여러분 마음 깊숙이 받아들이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늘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우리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후에 남겨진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예요. 빈 무덤을 본 제자들은 아직 그 빈 무덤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대로 빈 무덤은요, 예수께서 죽은 채로 거기 계신 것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 제자들은 그 빈 무덤이 이야기하는 것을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부활하셔야 하는 것을 아직은 모르고 있어요. 다만 마리아 혼자 부활하신 예수를 뵙고 믿었죠. 우리 오늘 읽은 말씀 십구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십구 절에 보면요, 아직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이 자신들을 잡아서 자신들의 스승 예수와 같이 십자가형에 처할 것이 두려워서 그들이 있는 곳에 문을 모두 다 닫아 걸고 숨죽이며 있었어요. 두려움에 떨면서 있었죠. 그들의 마음과 영혼은 두려움에 얼어붙어 있었어요. 그들에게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죠. 예수님께서 죽은 그 모습 그대로 그들은 모든 희망을 잃어버렸어요. 죽음에 대한 공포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은 세상을 향한 그들 모두의 문을 닫아버리게 만들었죠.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마음의 문이 모두 다 닫혀버렸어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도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있지 않나요? 큰 충격을 받거나 견디기 힘든 상처를 받거나 아니면 급작스럽게 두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마음과 영혼의 모든 문을 걸어 닫고 자신만의 골방으로 향할 때가 있지요. 하나님께서도 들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하지? 이렇게 고민할 때가 있지요. 그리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정말 고통 중에서 도저히 답을 찾을 수가 없을 그때에 두려움 중에 한 발짝 다가설 여유가 없을 때에 오늘 이 말씀처럼 예수께서 굳게 닫힌 문을 여시고 그 안으로 들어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닫아놓은 문은 세상을 향해서 닫혀 있었지만 예수께서는 그것을 열고 그들 가운데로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평화의 인사를 나누셨죠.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우리 이, 이거 한번 우리 따라해 볼까요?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예, 너희에게 하는 거니까 우리 옆 사람을 보면서, 예, 반말할 기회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옆 사람 보시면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이렇게 한번 해보죠. 시작. 예, 한쪽만 반말하면 좀 섭섭하니까 반대쪽도 한번 보시고 반대쪽도 한번 하죠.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께서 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가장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평화예요. 평화. 이 평화라는 말의 그리스어 원어는 에이레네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이 에이레네라는 말은요, 전쟁이 없는 평화의 상태를 말하기도 하지만요, 성경에서는 예수를 통한 구원의 확신이 있는 상황에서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상태, 즉 죄와 저주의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나 있어서 세상의 다른 어떤 것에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상태를 평화라고 얘기해요. 이게 바로 예수께서 가지고 오신 에이레네 평화예요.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평화인 것이죠. 예수께서 여러분의 두려움에 가득한 그 삶 안으로 들어오셨을 때 여러분의 모든 두려움은 더 이상 여러분 안에서 어떠한 권세도 갖지 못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여러분의 삶을 찾아오신 순간 여러분은 죄에서 벗어난 자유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진정한 평화에 이르렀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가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요, 아담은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됐어요. 하나님이 두려워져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나무 사이로 숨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을 갖게 되었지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된 우리에게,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이 세상 어떤 것이 두려움이 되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두려운 존재가 있으세요? 그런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가 회복된 순간 우리 모두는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났어요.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된 것이죠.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 어떤 분들은 초등학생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세상에 제일 무서운 사람이. 저희 교회에도 몇 분 계시죠. 예. 그분들 심기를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됩니다. 초딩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죽음의 절망, 그리고 그 두려움을 극복한 자유의 최대한의 상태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지 않고는 경험할 수 없는 평화예요. 이러한 평화를 누릴 때 제자들이 예수를 보고 기뻐했던 것처럼 그 기쁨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죠. 그 기쁨은요, 모든 두려움과 슬픔을 이길 힘이 있는 기쁨이에요. 이 평화와 기쁨이 이미 우리에게 모두 다 주어져 있음을 여러분 이 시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평화를, 이 기쁨을 이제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누리시기를 바라요. 그렇게 한번 해보실 의향이 있으세요? 네, 아멘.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것과 같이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셨어요. 파송하셨어요. 보냄을 받아 나아가는데 예수께서는 그들을 맨몸으로 세상에 보내지 않으셨어요. 그들에게 성령을 주셨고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먼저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창세기의 말씀을 떠올리게 돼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는데 이것을 히브리어로는 네샤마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 네샤마라는 단어는 생명의 숨, 성령의 숨, 호흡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생명의 숨을 코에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었어요. 이 생명이 되었다라는 단어는 네페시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영어로는 living being, 즉 살아있는 영, 살아있는 존재, 생명이 되었다라고 해석을 해요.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로 그 창세기에 등장했던 하나님의 호흡, 그 네샤마를 불어 넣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숨을 불어 넣으셨는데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호흡인 성령을 불어 넣으심으로써 죽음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던, 두려움에 떨면서 좌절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문을 닫아 걸고 절망 중에서 두려움에 떠는 그런 미약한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의 복음을 위해서 온 세상을 다니며 죽음조차 그들을 멈출 수 없는 그러한 새로운 존재로 변화받는 시점이 바로 이 시점이에요. 그들은 새로운 존재가 되었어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제자들은 세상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를 전했고 화해와 용서의 사역을 했어요. 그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로 변화되고 마는 것이죠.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로 변화되고 만 것이죠. 생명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로 변화되고 만 것이죠.
성령의 부으심을 받으며 죄 용서함을 받은 것을 통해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새 창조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미 일어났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숨결이 여러분의 숨결에 녹아있는 살아있는 존재임을 여러분 이 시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 평화와 그 기쁨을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고, 용서와 화해와 평화의 사역을 위해서 이 세상에 보냄받은 존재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는 두려움에 떨면서 절망 가운데 떨면서 문을 걸어 닫고 있던 모습에서 벗어나시기 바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이미 들어오셨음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로지른 빗장을 풀고 닫혔던 문을 열어 젖혀서 여러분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능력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읽은 도마의 고백과 같이 우리의 주님이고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이 도마의 고백은 놀라운 고백이에요. 우리가 몇 달 전에 이 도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야기하지 않지만, 이 도마의 이 신앙의 고백은요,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고 우리에게 오시기로 한 그분이시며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놀라운 신앙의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과 같이 또 도마의 고백과 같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요. 새로운 창조물이 됩니다. 우리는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새롭게 창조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을 누리며 살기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평화를 이 땅에 실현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복음의 비밀을 여러분 이 시간 마음 가운데 가득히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생명의 신비 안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숨결이 여러분의 숨결임을 늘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늘 힘을 내시고 늘 희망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늘 용기를 가지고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화의 사역, 화해의 사역, 용서의 사역을 펼쳐나가는 제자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우리 침묵 가운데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